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고 하지만 사실 우리 몸속에서는 어느 순간부터 급격히 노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시점이 있습니다. 바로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중년기인데요. 오늘은 과학적 연구로 밝혀진 중년 노화가속 현상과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과학이 말하는 노화가속 구간. 최근 프로테오믹 시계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혈액 속 단백질 패턴을 분석했을 때 세 번의 급격한 변화 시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중 가장 큰 변화가 중년기, 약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에 발견되었죠. 이 시기에 신체는 근육량 감소, 호르몬 변화, 대사 기능 저하, 인지 능력 저하가 동시에 나타나면서 생물학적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빠르게 진행됩니다. 쉽게 말하면 사십오 세 이후에는 속으로 일 년이 일 점 오 년처럼 흐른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나이대라도 어떤 사람은 오십 대인데 사십 대처럼 젊어 보이고 어떤 사람은 육십 대처럼 노화가 빨리 오는 차이가 생기는 것이죠. 둘째, 노화 가속을 늦추는 생활습관 세 가지. 일. 근육을 지켜라. 매일 삼십 분 근력 운동에 유산소 운동. 근육량은 노화 속도의 가장 큰 지표 중 하나입니다. 하버드 의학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주 삼 회 이상의 근력 운동을 하는 사람은 같은 나이대보다 생물학적 나이가 오 년 젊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유산소 운동과 병행하면 심장, 혈관, 뇌 건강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이. 단백질과 항산화 식품, 중년 식단 전략. 사십오 세 이후에는 단백질 요구량이 증가합니다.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이상 단백질을 섭취해야 근육 손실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항산화 식품 블루베리, 녹차, 토마토, 견과류를 포함하면 세포 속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노화 속도를 늦춥니다. 특히 한국 중년에게 흔한 고혈압 지방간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와 호르몬 균형 유지. 수면 부족은 노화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높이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줄여 회복력을 떨어뜨립니다. 미국 수면학회 연구에 따르면 하루 여섯 시간 이하 수면을 지속적으로 하는 중년은 십 년 내 치매 위험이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명상, 요가, 호흡법 같은 간단한 스트레스 관리 습관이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셋째, 지금 당장 실천할 한 주 루틴. 월수금은 근력 운동 삼십 분, 스쿼트, 플랭크, 푸시업, 화목토는 가벼운 유산소, 삼십 분 걷기, 자전거, 수영. 매일은 단백질 위주 식사 두부, 계란, 생선, 닭가슴살, 항산화 간식 견과류 한 줌, 블루베리 한 컵, 일곱 시간 숙면과 스마트폰 줄이기. 여러분, 사십오 세 이후는 단순히 나이가 드는 게 아니라 노화 속도가 가속되는 전환점입니다. 하지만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해도 생물학적 나이를 오 년, 십 년 젊게 유지할 수 있다는 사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만나요..